안녕하세요, 바라바라 젤다바라입니다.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의 제보 영상을 들고 찾아왔습니다. 하지만 그 전에 알려드릴 내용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다른 분들의 영상을 도용해서 저한테 제보해 주시면 안 되고, 두 번째는 다른 분들의 채널에 가셔서 제 채널에 대한 언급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영상 무단 도용, 채널 언급 이런 건 당연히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한 번 더 언급하는 거니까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긴 얘기는 여기서 끝내고 바로 첫 번째 영상 보러 갈까요? 첫 번째 영상은 연재님의 영상입니다. 웃긴 건 아니지만 신기하여 보내봅니다. 웃긴 영상은 아니래요. 그러면 뭐지? 보코블린 앞에 있고 오른쪽으로 돌아서 습격하려고? 아니 이건 왜 이래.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초록색 옷을 입어서 모르는 것 같아요. 이 정도 깔맞춤은 해야 보코블린도 속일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웃기진 않지만 신기한 영상 감사합니다. 다음은 미래소녀님의 영상. 이가단 아지트 지하 구경? 이거 버그인가요? 버그? 일단 간부 잡고 있고 코가님 뒤에 있는 구덩이에 들어가는 줄 알았어. 맞고 오! <laughs> 러쉬 하다가 맞고 바닥으로 좀 돌아다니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분도 최대한 빨리 녹화를 하려고 바로 일시정지하고 녹화를 하신 것 같아요. 영상 고맙습니다. 다음은 케이오케이님의 또디언 버그입니다. 또 가디언 버그야? 또디언 버그 영상 보도록 합시다. 아 잠깐만, 눈 치고 바이크 타고 오오오 <laughs> 지난번 영상이랑 비슷하네. 약간 팔 늘어나는 거 봐. 아니 어떻게 이렇게 팔이 하나만 늘어나지? 되게 신기하다. 고무고무야? 어떻게 가디언 버그 영상은 끝이 없네요. 끝이. 신박한 영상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익명으로 온 메일입니다. 젤다 야숨 말타기 버그. 우와. 아니 말이 왜 <laughs> 말이 왜 여기 여기 왜 이러고 있죠? 아니 심지어 이제 막 길들이는 말이야. 근데 스태미나가 떨어져도 타고 있고 아이스 메이커 위에 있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지 않나? 이런 영상은 또 처음 보네요. 말이 아이스 메이커 위에서 런닝머신 뛰는 <laughs> 영상 재밌게 잘 봤습니다. 다음은 재현님의 영상입니다. 젤린이라서 이해가. 당황해서 말을 끝내지도 못하셨어. 시작의 대지에서 아직 증표 네 개도 못 모았어요. 시작의 대지 나오고 <laughs> 어? 어? 내가 지금 뭘 본 거야? 이게 무슨 일이죠? 처음에는 애초에 폭탄 화살을 얻을 수도 없잖아. 이거 이해되시는 분 계세요? 이거는 고인물이라도 모르실 것 같은데? 그냥 지나가다가 아무것도 없는 <laughs> 아 좋아요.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. 다음은 제이님의 영상입니다. 보코블린이 슈욱하고 문워크? 고인물 기술 연습하고 계시네. 강제러쉬를 하려고 연습 중인 것 같아요. 오 뭐야, 살짝 빨라졌어 보코블린. 오 <laughs> 방금 보코블린 엄청 세지 않았어? 이 신기술은 뭐지? 갑자기? 와, 보코블린도 이제 glitch를 쓰는 거야. 문워크 glitch 쓰는 영상 감사합니다. 다음은 엠 사이공사이님의 영상. 말 부르고 말 텔레포트 됐죠? 설마 와, 부르고 보코블린 다가오고 치고. 와, 완벽하죠? 다음은 은성님의 영상입니다. 어, 뭐야 저거. 새 왜, 왜 이렇게, 새 왜, 뭐 봐. <laughs> 아니, 새가 이렇게 낮게 날아도 되는 거야? 그냥 링크한테 오고 있잖아. 새가 나름대로 높이 날고 있는데 링크도 마침 높이 있어가지고 타이밍이 좋았네요. 참신하게 새 잡는 영상 잘 봤습니다. 다음은 준주님의 영상입니다. speedrun 하다가 그만두면 생기는 일. 제가 speedrun 관련해서 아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아니 애... <laughs> 아니 애초에 뭐가 잘못됐잖아. speedrun도 뭐 glitch로 하는 거야? 너무 좀 부담스럽네. glitch 너무 많이 쓰면 안 돼. 너무 많이 쓰면 이렇게 되니까 적당히 쓰시면서 재밌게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승민님의 영상. 바이크 옥타 치고 그냥 가다가 희귀광상. 오, 좋은 거 얻었네요. 치고 어? 뭐야? 광석 어디 갔어? 아니 저거 치면 당황해서 지금 찾고 있는 거 봐. <laughs> 지도는 왜 열어? 옥타 친 거 말고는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요. 옥타 치고 그냥 와서 광상을 치고 없고 <laughs> 당황하고. 그래서 제목이 옥타의 복수구나. 너무 아깝지만 웃긴 영상 고마워요. 다음은 펌킹님의 말과 같이 염색하는 법. 일단 염색샵에서 말 부르고 말 걸고. 어 뭐야? 아니 그냥 말 타고 뭐야 이거. <laughs> 일단 끝까지 한번 봅시다. 염색까지 하면 말 <laughs> 말 너무 웃기다. 어쨌든 염색은 잘 된 것 같죠? 말은 염색이 안 돼서 아쉽지만 말과 같이 염색하는 영상 고마워요. 동찬님의 아 죽었다라고 생각한 순간 시작이 되지고 절벽 타고 내려가고 있어요. 이거 뭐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이거 잘못 누르면 또 떨어졌다. 오, 이걸 살아? 와, 이 높이에서 떨어지다가 와, 왜 살았어? 왜? 죽었어야 하는데? 와, 신기한 영상인 건 확실하네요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익명으로 온 영상입니다. 코로그를 찾고 계신 것 같네요. 가만히 서 있고 말? 오, 스탈. 오오오오, 뭐야 방금 방금 뭐야? 말 엄청난데? 거의 필살기 수준이다. 필살기. 신기한 영상 고마워요. 다음은 지원님의 영상. 물고기를 가지고 놀아봤어요. 아, 물고기 앞에서 물고기를 <laughs> 굽는 잔인한 영상. 저도 이렇게까지 잔인하지 않은데 저보다 더 잔인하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정환님의 영상. 춤추는 모리블린. 빨간색 모리블린. 오, 뭐야 뭐야. 문워크 하듯이. 오, <laughs> 이게 진짜 문워크네. 얼음 위를 걷듯이 부드럽게 뒤로. <laughs> 오, 잘 춘다. 모리블린이 문워크하는 영상 잘 봤습니다. 다음은 민찬님의 영상. 패러세일이 고장났다는 게 무슨 소리야? 어? 뭐지? 방금 페... <laughs> 패러세일이 고장난 것도 웃긴데 마지막에 리발 뭐야 리발. 리발 거의 막 뭐 <laughs> 리발이 더 웃기네. 패러세일이 뭔가 되게 무겁게 그냥 바로 떨어져. 그리고 화려한 스텝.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. 다음은 태규님의 코로그의 공격이래. 철구슬 철구슬 치다가 분명히 맞겠는데? 어, 맞고 맞을 줄 알았어. 이거는 뭐, 아, 그 와중에 <laughs> 그 와중에 코로그 얻고 코로그 얻은 게 웃기다. 맞고 떨어지기만 했으면 사실 크게 안 웃겼을 것 같은데 천진난만한 코로그가 나와서 너무 재밌네요. 다음은 우느님의 영상. 진짜 진짜 신기한 영상이래. 아, 엔피씨가 스스로 떨어지는 영상. 짧고 짧고 굵네요. 이거는 좀 희귀하긴 하겠다. 다음은 우제울레오스위 칠칠님의 다르케르의 저주. 이제 막 화염의 커스 잡았나봐요. 생명의 그릇 나오고 다르케르의 저... 이게 돼? 아니 옷도 방영복 입고 있어요. 방영복. 눈앞에 생명의 그릇이 있는데 죽었어. 다르케르의 저주 영상 잘 봤습니다. 다음은 익명으로 온 영상입니다. 젤리니에게는 코로그는 너무 어려워요. 아, 이거 던지는 거 이거는 진짜 어려워요 의외로. 그 아이스 메이커를 밑에 좀 깔아놓고 하면 아 <laughs> 아니 정확하게 꼈네. 타임로그로 치려고. 이게 아이디어는 좋은데 과연 응, 안 돼. 이분이 이제 아이스 메이커를 이용하기 시작했어. 이제는 아이스 메이커로 확실하게 돌을 옮기려고 하고 있죠. 뛰어, 뛰어, 뛰어. 아니 내려놓지 마. 내, 어. <laughs> 뛰어, 뛰어. 아니, 아니, 오, 아니 너무 가까워, 너무 가까워. <laughs> 이분 코로그를 얻으셨는지 너무 궁금한데 부디 잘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은 용재님의 영상. 말이 뒷발차기로 보코블린을 날려버림. 뒷발차기 영상은 좀 흔한데 아미보까지 활용해서 제대로 즐기고 계시네. 실버 보코블린. 오, 어디 갔어? 저기까지 날라갔어? 제대로 쳤는데? 일단 흔한 영상은 아니네요. <laughs> 뒷발차기 맞고 저렇게 날아간 건 처음 봅니다. 저도. 말이 시원하게 보코블린 날리는 영상 고마워요. 다음은 유키님의 안돼 돌아가. 음, 사단에서 가디언 패링하고 <laughs> 아 이거야? 아 이래서 돌아가야? <laughs> 너무 뜬금없다. 너무 뜬금없지만 짧고 굵은 영상 고마워요. 다음은 승빈님의 링크 엽사 찍기래. 카카리코 마을 폭포에서 놀다가 발견. 크크크. <laughs> 아 이게 엽사야? 아니 너무 뜬금없다. 아 너무 귀엽다. 대단하다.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? 진짜 참신하다. 참신해. 귀엽고 참신한 영상 잘 봤어요. 다음은 쿡쿡님의 저희 커스가논 좀 꺼내주세요. 커스가논과 관련된 버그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아 있는 거야 지금? 완전 갇혔네? 그 와중에 레이저 쏘네. 레이저는 오 진짜 레이저는 돼. 어? 패링에도 안 맞아. 아니 어떻게 얘가 이 안으로 들어왔지? 버그 영상이라서 이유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색다른 버그 영상 감사합니다. 다음은 익명으로 온 영상입니다. 갑자기 찍어서 핸드폰입니다. 죄송해요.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은 제가 특별히 올려드리진 않습니다. 뭐 이런저런 이유로 편집하진 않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.
탭댄스 하는 보코블린.
아, 이게 탭댄스야? 용기 있게 자신의 목소리를 드러낸 거에 대한 보답으로 특별히 영상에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
탭댄스하는 보코블린.
말투 너무 귀여워. 한 십 년 뒤에 제 채널에 다시 놀러오세요. 그러면 본인의 이 십 년 전 목소리를 다시 들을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
탭댄스하는 보코블린.
너무 고마워하지 않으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시청자 여러분들이 제보해주신 재밌는 영상을 봤습니다. 제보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